우리 홍성도 회원님 아놀드홍 일, 이, 삼 운동법 삼 단계 열 번째 도전 준비. 암워킹부터 하나, 오케이, 둘, 쭉 오셔서 상체 쭉 밀고 돌아가시고 셋, 오케이, 넷, 쭉 밀고 돌아가시고 다섯. 자, 이건 전신 운동입니다, 여러분. 여섯, 좋아요, 자세 Good, 파이팅. 일곱, 자, 열 세트째 하는 겁니다. 여덟, 오케이, 두 번 더 하겠습니다. 아홉, Good, 마지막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열, 오케이. 두 번째 동작은 개구리 점프 준비. 자, 하나, 점프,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마지막 트위스트 옆구리 운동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열 세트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힘들었습니다.
어.
코치님이 안 계셨으면 일곱 번이나 여덟 번에서 그만두려고 했는데 옆에서 독려하시니까 열 번 겨우 한 것 같습니다.
네. 어, 포기하셨겠는데. 어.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야.